아, 진짜 빨가.
어, 엄청 예쁘긴 하다.
내가?
아, 당장 가! 다행이다. 어, 여기가 포토존 약간 이런 느낌인가 보다. <laughs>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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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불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리고.
아, 졸려.
진짜 이런 말 진짜 많이 하는데. 이까리.
저희 둘째 날 아침인데.
아침인데? 아침인데? 이제 나갈 거예요.
네, 맞아요.
사실 아침 아닌 거 알아요?
네, 이제 대공원으로 출발 나갑니다. 안녕. 눈이 너무 부셔운데. 날씨 진짜 좋다. 눈을 못 뜨겠네. <laughs> 커플 자전거도 있네요.
아, 근데 벚꽃 피면 진짜 예쁘겠다.
장미공원이 여기 있는데 아직 장미가 안 폈음. 아, 와, 얘 뭐야?
얘도 있어.
안녕. 어머, 우와, 우와. 어머, 얘 이쁘다.
신서예.
맛있어.
사이에 곧 수영하는 것 봐.
네? 맞아. 와, 진짜 크다. 와, 진짜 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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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나 효과 있는 거야?
어, 오, 완전 커, 진짜. 오, 와, 진짜 크다. 와. 어, 무서워.
나 이거, 나 효과 있어.
오, 예, 예, 예. 와, 진짜 커. 진짜 크다. 아, 크고 두꺼워.
어. 촘촘하고.
응, 와, 진짜 대박. 아, 귀여워. 이렇게 너무 생겼어. 너무 엄청 작아. 아이고, 엄청 작아. 애기, 여기 와봐. 어, 엄청 귀엽다. 어떡하면 좋아. 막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어머, 이 밑에 있었어. 어머, 어머, 어머. Hi, hi. 와, 진짜 귀엽다. 뒤태가 진짜 터질 것 같아. 사랑스러워. 엉덩이, 엉덩이. 어, 귀여워.
어떡해. 아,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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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같이 파, 같이 파. 같이 뭐, 너 뭐해.
가장 내가 열.
아, 귀여워. 자고 있어. 거의 저기 웰시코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울산 옷들은.
어. 그냥 와, 애들 계속 나오는데?
밥 먹고 왔나?
그런가 봐. 얘는 왜 이렇게 귀여워? 꼬리 봐. 너구리 같아, 너구리. 너구리 꼬리. 어딨어, 어딨어? 애기. 안녕, 안녕, 아, 귀여워. 쟤네 엄청 귀엽지?
약간 찌야.
어, 쥐. 이거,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엄청 귀, 엄청 뚱뚱하지?
밥 잘 먹어. 오색이 있는데, 오색.
파랑새를 만나요. 제 꼬리가 엄청 길어. 얘는 진짜 짧은데 얘는 진짜 길어.
아, 아까 여기 있다. 신기해.
이렇게 이쁜 애들이 많은데 비둘기가 왜 있는지. 쟤 뭐 혼자 진짜 그놈은 진지하게 저 동물 다 보고요. 더 있긴 한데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저는 독수리에 굉장히 만족을 했기 때문에. <laughs> 어, 진짜.
미어캣도 너무 귀여웠어.
어. 아, 이게 한식 느낌이야.
맛있어? 고춧가루가 기본적으로 있길래. 우리 가는 식당만 존맛탱. 쟁마탱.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장생포. 장생포 옛마을 갑니다요. 와, 바람이 레전드네. 나만 왜 근데 이러는 거 같냐? <laughs> 걸어가는 중입니다.
바다?
걸어가는 중입니다. 저기 가서 일단 교복을 입고. 여기가 어디냐면요. 어, 여기 진짜, 진짜 옛날 그거 같아. 아, 대박이야. 와, 이거 진짜 대박. 이거 옛날에 왕사탕 이런 거 있잖아.
이거 할아버지 댁에 있는, 할아버지 댁에 있는 거.
누룽지 맛. 와, 이 안에 아몬드 넣는 거.
맞아. 나 이거 좋아하는데.
와, 저거, 저거 한 오십 원짜리 사탕이잖아. 우리 초딩 때.
맞아.
잠깐만, 나 엄마한테 전화 좀 할게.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재영아 어디야?
나 집이야.
재영아, 우리 언제 봐?
왜? 어, 우리 내년에 보자. 집착하지 마.
우리 왜 언제?
급착, 집착하지 말라고. 와, 이 진짜. 와, <laughs> 박력, 박력 뭐야? 저 다리 한쪽 그거 걷으신 거 보이시나요? 한쪽만 걷은 거 포인트입니다, 저거. 사람이 옷에 따라 달라진다더니 거만해졌어. 배고픈데 짜장면 좀 먹으러 갈래? 짜장면 오백 원이야. <laughs> 개꿀. 와.
규영아, 어디 갔는지 했더니 여기서 짜장면 만들고 있었어? 여기 체육사 하는데? 한번 이제 한번 한번.
체육사를 또 안 들려볼 수 없지.
와, 이것 봐. 칠판 지우개.
이거 겁나 뜨겁지?
대박.
안 되네. 와, 진짜 옛날 분위기, 이런 레트로 분위기 요새 너무 유행이지. 못난 인형? 어, 경비는
아! 내가 먼저 하려고 했는데.
일, 이, 삼, 사, 어?
어,
테니스장 배드민턴이지?
어, 약간 그런 것 같아.
어, 나 수요일날 테니스 수업인데 잠시 가져가도 될까? 버스 정류장이었어, 여기. 버스.
와.
<laughs> 와. 와. 산책 팝니다. 와, 진짜 소름. 아, 진짜 파네. 가족 단위로 오기도 너무 좋고 커플끼리 오면 난 너무 좋을 것 같아.
맞아, 너무 좋지.
그치? 그치? 이런 거.
너무 좋아, 진짜.
짠짜잔. 벌써 벚꽃이 폈네, 여기는, 이 동네는. 음, 향기 좋아. 여기 봤으니까. 어? 이거 뭐야? 누구 나오는 거 아니야? 벨트? 어, 뭐야? 아, 녹음된 거죠? 어, 깜짝이야. 진짜 누가 있는 줄 알고.
근데, 근데 진짜 잘 어울려요.
여기 진짜 뭘 파는 것 같은데?
달고나.
아, 달고나.
달고나 할까?
그니까.
이거를 연장 중간에 해야지. 세 번 콕콕콕 찍어 줘주세요.
만져보세요. 약간 번쩍거리는 느낌 들 거예요.
맞네.
난 아직
누가 더 이쁘게 만드나?
내가 더 이쁘게.
회장님은 좀 천천히.
아, 네, 알겠습니다.
세상이 좀 재밌으신가요?
네, 꿀잼이요.
자, 오라포장 뭐 할까?
난 고래 할래, 고래.
고래랑 돌고래?
어, 귀여워. 입니다.
울산 시민공원이래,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몰랐지. 예쁘긴 하다, 진짜. 울산역 도착.
울산 안녕. 바이바이.